자, 전문가님 일단 수익률 표를 보면 뭐 오늘은 사실 이제 반도체 데이로 스페셜 이제 우리가 타임으로 잡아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워낙에 이천이십이 년 가장 유망 업종이 이천이십이 년 반도체로 뽑혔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궁금한 게 이엠텍에 이어서 심텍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근에 반도체주가 올랐던 게 여러 이슈들은 있지만 이 D램 가격이 하, 이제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되고 내년 이 분기에 반등이 이어질 것이다 라는 전망이 큽니다.
네.
어찌됐든 모든 게 좀 안정화되기 때문에 올라가겠다라는 반도체, 그 내에서도 가장 많이 올랐던 게 제 생각에서도 PCB 쪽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이게 어, 워낙에 광범위 쪽으로 많이 활용이 되고 있잖아요.
그렇죠.
거기다가 실적 호조에 따른 기대감까지 작용을 하면서 PCB, 반도체 종목에 비해서 크게 유달리 더 많이 올랐고 더 빨리 올랐던 게 그 내에서도 심텍인 것 같아요.
네.
대장주로 뽑힐 수가 있죠.
그렇죠.
근데 이 종목을 정말 수익을 많이 내주셨어요. 이게 뭐 한두 번 수익을 낸 게 아니고 계속 언급하시면서 먹고 먹고 또 먹고를 한 종목이란 말이에요.
예. 네.
이 종목은 어때요? 내년에도 좋을까요?
어, 건재하죠. 그러니까 PCB 업황의 가장 큰 흠결은 뭐였냐면 valuation을 아주 천천히 땡겨온다는 그게 가장 큰 흠결이었습니다. forward 피이알로 치면은 뭐 다여섯 배짜리 심텍을 제가 만 원짜리에도 주목했던 사람이고 이만 원대에도 무료 노란톡방에 언급을 드리면서 valuation factor는 계속 변하지만 물론 계속 고정된 변수가 아닙니다. 상수가 아니에요. 그 대신에 얘네들이 업황을 증설을 한다는 거는 이거는 정말 몇 년 만에 거의 십 년 만에 한 번씩 올 그냥 완전 그냥 슈퍼 사이클이거든요. 그래서 심텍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이제 유상증자를 겪어서 적자, 적자에서 이제 흑자로 바로 돌리면서 어닝 서프라이즈를 터트렸던 때가 지난해였고요. 지난해 이제 실적으로 상한가를 밀어 올렸다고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은 또 증설에 또 원년기고 자금 회수를 해야 되니까 어, 연 영업이익 이제 천억 원 이제 넘어갈 거라고 이미 가시화된 거고 내년도 실적도 당연히 기대가 될, 될 거고 어, 회사 같은 경우는 아주 짱짱하다. 이런 기업 코스닥에 많이 없다. 이런 사람 또 없습니다. 이렇게 좀 표현하게.
음.
이런 사람 또 없습니다 하면서 짝짝짝 한번. 네.
어, 그러면 이제 심텍은 내년에도 꾸준하게 고성장을 할 수 있다라는.
성장세는 멈추지 않아요. 네.
어, 근데 이제 심텍을 사실 못 잡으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PCB 자체를 호황으로 본다라고 한다면 최근에 그 가장 많이 또 올랐던 게 이제 비지에이 쪽, 에프씨 비지에이 쪽에서 이제 여러 또 수혜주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네. 음. 음.
이녹스 첨단 소재라든지 뭐 비아트론, 뭐 혹은 또 어떠한 종목들이 굉장히 많던데.
네. 예. 네.
어, 우리가 이 PCB 내에서 심텍만큼 또 갈 수 있는 후발주자격인 움직임 또 뭐가 있을까요? 전문가님 오늘 반도체 스페셜 데이기 때문에 <laughs> 있는 거 다 풀고 가셔야 돼요.
아니 그 뭐 스페셜 데이라고 저한테 방송 전에 사전 상의도 <laughs> 없었는데
아, 그 제 맘이죠. 제 방송이니까. 네.
어 일단은 PCB 쪽은 이제 저기 이제 수익률 전광판에 나오는 해성디에스라는 쪽도 이제 기판 범기판 쪽으로 이제 엮이는 종목이고요.
네.
그쪽도 이제 참 매력적인 회사고 어 이제 한 종목 보는 게 있어요.
음.
있는데 그게 살짝 좀 아직 좀 그 부화 직전이에요. 부화 직전. 뭐라고 해야 되냐면 덩치가 너무 작아요.
어. 아.
그래가지고 아, 이 친구를 조금 잘 아래서 부화할 때 좀 봐줘야겠다.
네.
계속 이렇게 좀 째려보고 있거든요.
오.
근데 이제 좀 어느 정도 터닝이 가셔야 되는 걸 확실히 보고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오. 아, 그러니까 그 종목이 뭔데요?
왜냐면 왜냐면은 그 잘 들어보세요.
네.
그 심텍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이제 적자에서 흑자로 바로 그냥 넷, 넷 플러스 한 오육백억을 돌려버리면서 이렇게 올라오지 않았습니까?
네.
그리고 또 업황이 좋다니까 증설까지 땡기면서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제가 보는 종목은 이제 디스플레이 쪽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디스플레이 쪽으로도 들어가고, 그리고 뭐 또 기판이라고 하면은 또 이런 정형화된 친구들이 있기에 그냥 디스플레이 쪽으로 좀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섹터를.
어. 아, 어, 그 혹시 수익을 내셨던 종목이에요?
음. 아니 뭐 덕산네오룩스나 뭐 그런 종목들 말고, 그런 좀 사이즈 큰 종목 말고 살짝 조금 이제 아래서, 아래서 부화하기 직전, 이제 막 그 부화하기 직전 그 단계 있잖아요.
네. 어. 그럼 별로 안 큰 종목이겠어요?
그래서 좀 소형주라서, 소형주라서 좀 솔직히 좀 리스크가 많이 동반되는데 세 글자는 아닌데요.
어. 아, 세 글자짜리예요? 아, 그래요?
네.
어, 디스플레이, 디스플레이 관련주로 또 엮일 수가 있다.
네, 그렇죠.
아, 오늘 우리 시청자분들 위해서 연말인데 마지막으로 가지고 온 종목은 어디 쪽이에요?
오늘 가져온 거는 어, 거기입니다. 그 로봇. 음, 네.
아, 로봇 관련주? 오, 로봇 관련주를 또 가지고 오셨어요.
왜냐면은 그쪽은 거의 이제 좀 제가 좀 많이 이제 좀 당연히 산업은 좋게 보지만 숫자 나오는 친구들이 많이 없거든요.
네. 맞아요.
정말 좀 진짜 테마로만 움직이기 때문에.
음.
그래서 뭐 AI나 뭐 인공지능이나 뭐 자율주행이나 뭐 로봇이나 뭐 결국에 다 같은 카테고리권이지만 확실히 특화돼서 로봇으로 그냥 로보틱스.
네. 아, 알겠습니다.
예.
오. 이천이십이 년도 유망한 신 이제 업종, 신업황으로 뽑히는 게 로봇 관련주죠. 삼성전자의 이런 또 수혜를 받아서 요즘 대기업들의 싸움이 붙이고 있는 쪽도 로봇 관련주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중에서도 어느 정도의 좀 탄탄한 이러한 흐름이 보이는 종목을 우리 시청자분들께 오늘 가지고 왔다고 합니다. 상당히 흥미진진해요. 지금이라도 우리가 먼저 선취매를 한다면 충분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어떤 전문가님들보다 확실한 종목을 우리 시청자분들께 무료로 기쁨을 드렸던 분이기 때문에 결코 오늘만큼은 정말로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목만 안다고 수익이 나는 게 아니죠. 정확한 타점과 진입 라인까지 잡아드리고 있어요. 시작부터 끝까지 함께 하실 수 있는 기회 저희가 문 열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덟 시 오십 분까지 딱 이십 분 남았습니다. 한 분이라도 빨리 들어오셔서 내년의 시작, 그 끝까지를 바라볼 수 있는 기회 저희 백 퍼센트 무료로 선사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오로지 큐알코드로만 입장 가능하신 거 아시죠? 저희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톡방 웹페이지 링크 띄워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걱정하지 마시고 돈 들지 않기 때문에 충분하게 해볼만 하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할게요. 절대 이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전문가님 그러면 이제 반도체 관련해서 또 PCB 쪽도 얘기를 했고, 그 최근에 이제 또 흐름이 좋은 게 PCB 이외에도 요새는 이제 뭐 폴더블폰 뭐 이런 관련주들도 흐름이 좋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이 반도체 PCB 이외에도 충분하게 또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또 어디서 보이세요?
어, 뭐, 그러니까 같은 이제 쪽으로 섹터로 엮어야 되나요? 아니면은 그냥 아이티로 좀 같이 봐야 되나요?
어, 아이티로 엮으셔도 됩니다.
<clears throat> 어, 저는 뭐 여전히, 그러니까 사실 뭐 아이티라고 엮이는 게 뭐 IT, IT 하드웨어냐 소프트웨어냐 또 그렇게 시장에서 세분화를 하지만 많죠. 예.
음.
지천에 널려 있어요. 지천에.
아, 그럼 LG 이노텍만큼 갈 수 있는 종목은 어디서 찾아봐야 돼요?
예. 그쪽으로 볼 거면은 당연히 그쪽 value chain을 봐야 되는데 저는 이제 뭐 당연히 아까 말씀드린 디스플레이 종목도 좀 굉장히 좀 유망하게 보고 있고 디스플레이 쪽이 사실 제가 반도체보다는 좋게 보지 못하는 게 그쪽은 이제 기업 간의 설비 투자로 경쟁을 하거든요.
네. 어. 음. 네. 음.
반도체는 지금 국가 기간 산업이 되지 않았습니까?
아.
그래서 계속해서 뭐 이렇게 좀 카르텔을 이어오려고 하고 동맹 통신 장비는 그냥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파이브지는 어떻게 보세요? 아, 파이브지가 별론가요?
좀 걱, 네. 왜냐면 그쪽이 실적 암흑기가 너무 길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또 수주, 수주 산업이다 보니까 장비가 또 한 대에 또 뭐 그냥 단순히 또 뭐 몇천만 원 하는 것도 아니고 몇 억씩 호가 하는데 장비 납품 몇 대 미스 나면은 그냥 실적 부러지는 겁니다.
음. 네.
그렇게 해서 이미 한 삼 년 동안 이미 골머리 썩게 했던 섹터니까 통신 장비는 좀 그나마 유심 있게 보자면 제가 그거 베트남에 공장 있는 회사고요.
아. 네. 음.
그쪽 이제 좀 현재 업황을 좀 듣고 있어요. 지인을 통해서.
네.
그 종목 있어요. 그 뭐냐, 그, 그 시스템, 그 정말, 예, 그, 예, 시스템 그 종목 하나랑 최근에 또 유심 있게 또 보고 있는 종목은 뭐 에이치에프아이라는 또 종목인데 그 종목도 이제 이미 좀 실적에 대한 좀 그 주가 반영을 한 것 같고 충분히 그나마 보자면은 그냥 시스템이지 않나, 시스템.
아, 네. 아, 우리 저기 서진아 할 때 그, 그 종목. 네. 어. 네. 아.
왜냐면 그쪽이 좀 사업, 사업 포트폴리오가 좀 다방면화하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뭐 아예 통신 장비만 하는 업체면은 굉장히 위험해요. 어, 줄도산을 겪을 수도 있어요.
음. 네.
지금 왜냐면 파이브지 투자도 점, 캐펙스를 점차적으로 줄이고 있기 때문에 이동통신사에서 파이브지 투자를 안 해요.
음.
기존에 한다고 해놓고 그 계속 캐펙스 투자량에서 줄이고 있어요.
어.
코로나를 이유로.
어.
그래가지고 조금 보수적이다, 아직까지는.
어.
근데 보자면 시스템을 좀 보자.
아.
그나마 볼 거면 이 정도로 코멘트하겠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한마디로 파이브지에서는 우리가 정말 툭 까놓고 얘기하면 서진 시스템 말고 볼 게 없다라는 말씀 하고 싶으신 거죠?
네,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어쩔 수가.
파이브지는 약간 우리가 넘기는 걸로, 킵해두는 걸로 우리가 얘기를 한번 끝내보도록 할게요.
네. 네.
별 볼 게 없다라고 하기 때문에 파이브지는 뭐 물어볼 것도 없어요.
네.
자, 우리 시청자분들 갈 수 있는 종목 보기도 우리가 어려워 죽겠는데 갈지 안 갈지 하는 종목 봐서 뭐 하겠어요.
네.
특히나 갈 수 있는 업종군 내에서도 상당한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러한 종목만 파헤치는 우리 또 디톡스탁에서 박건영 전문가님과 함께하고 있어요.
아, 오늘 시간 정말 빨리 갑니다. 이십 분도 안 남았어요.
네.
들어오셔야지만이 정말 수익률표에 나온 그 종목의 타점까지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 기회 저희 이십 분도 안 남았고요. 이 이상을 바라볼 수 있어요. 충분하게 하실 수 있다라는 말씀 드려보면서 저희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이제 냉큼 들어오셔서 전반적으로의 흐름 우리가 또 이어갈 수 있는 그 선물이 로봇 관련주에서 대체 어떤 게 있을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문가님, 오늘 또 로봇 관련주를 가지고 오셨어요.
네. 네.
정확하게 자율주행 에이아이라고 딱 하지도 않고 로봇 관련주다라고 언급을 또 해주셨는데, 이 사실 이제 이 로봇에 우리가 또 관심을 가지는 이유가 뭐 자율주행이도 엮이고 다 엮이지만 저는 그 이유가 가장 큰 이유는 삼성, 현대, LG가 다 붙었다는 게 가장 또 큰 효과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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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현대차가 또 이제 씨이에스 이공이이에서 이제 우리 또 로봇과 관련된 이러한 또 추진력 있게 이러한 또 이 모델을 내놓잖아요.
네. 네.
현대, 삼성, LG가 붙어서 싸움, 박차를 가하고 있는 게 로봇 관련주인 것 같습니다. 근데 말씀해 주셨다시피 실적이 탄탄하지가 않습니다.
네. 맞아요.
전부 다 적자예요.
다 뭐 적자거나 불순해요, 친구들이.
약간 제약바이오 느낌이 나요. 음, 약간 이제 기대감으로만 약간 올라왔기 때문에 우리가 실적으로 봐서는 사실 이제 믿을 게 좀 없어요.
네. 네.
하지만 그 기대감은 그 이상을 바라보고 있는 게 로봇 관련주기 때문에 내년에 특히나 눈여겨볼 만한 종목 어디 보세요?
그렇죠. 네. 어, 그 로봇 쪽, 쪽으로.
네.
그리고 일단 저랑 방송 이제 오래 하셔서 잘 아시다시피 저는 불순한 종목을 안 해요. 적자 종목 안 합니다.
맞아요. 근데 유일하게 흑자 전환하는 종목이 하나 있잖아요.
근데 아이고 또 그걸 또 찾으셨네.
아이고, 뭐 원래 알고 있는 거 아닌가요, 전문가님?
아 정말. 일단 노코멘트 하시고 off the 좀, 예, 그 좀 일단은 좀 off 하시고.
알겠습니다. 네. 뭐 유일하게 흑자 전환 종목이 하나 있어요.
아, 그 애매하게 흑자 전환하는 회사 아니에요.
어, 탄탄하게 흑자 전환하는 종목이 하나 있다고요.
예. 저는 애, 애매한 거 싫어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일단은 그 좀 시청의 묘미를 위해서 우리가 이제 또 연말 제, 제 이천이십일 년 출연 마지막 날이니까 너무 좀 이렇게 너무 좀 간섭하지 마세요.
어. 어. 어, 제가 뭐라고 했다고 그러세요? 음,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좀 이따가 여러분 공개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아니, 앵커인데 어떻게 간섭을 안 하나요? 무슨 말 하는지 이게 쏙쏙 잘 들어야죠.
알겠습니다. 네.
무슨 말씀 그렇게 하세요?
알겠습니다. 네, 제가, 제가 졌어요.
한번 얘기해보세요, 그래도.
네.
네.
일단 뭐 그래가지고 로봇 쪽을 이제 좀 보자면요. 오늘 제가 가져온 종목은 실적이 좀 어느 정도 베이스가 되는 종목이다. 근데 좀 그 소형주기 때문에 이게 좀 어떻게 보면 좀 그런 테마성에 쉽게 휘둘릴 수도 있는 점은 분명히 좀 상존하겠으나 어, 이쪽 기업은 정말로 좀, 어, 좀 굉장히 좀 희귀한 로봇 섹터 중에서 이 종, 이런 종목이 좀 있나.
음.
어, 그리고 시장에서 좀 잘 모를, 알려지지 않은 종목 같습니다. 보통 로봇 관련주라고 하면은 뭐 로보, 로보, 뭐 로보 땡땡 뭐 대부분 많잖아요.
네.
뭐 슈림 뭐 땡땡 이러, 이거라든지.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뭐 아무튼 좀 웰빙하다, 어, 웰빙, 웰빙하다, 좀 건강하다 이 정도로 이제 좀 코멘트를 짧게 하겠습니다.
어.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로봇이 안 들어간다는 거예요?
어, 그걸 또, 그걸 또 이제 꿰뚫으시고.
그러니까 로, 로봇이랑 그 두 글자 중에 하나는 들어갈 거 아니에요?
로봇이요? 아, <laughs> 잠깐만요.
네.
그거 진짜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어, 제가 무슨 말을 했다고 그래요?
음.
그 두, 두 글자 중에 하나는 들어가죠?
그 이제 그 있잖아요. 우리가 그 정관장에, 자, 힌트 드리겠습니다. 이거 제가 계속 그 유치원 율동 동작으로 뭐 자꾸 흉내를 내는데, 정관장에 이제 그 어, 땡땡땡 타임 있지 않습니까?
네. 음.
그 홍삼정 그거 그 액상, 예?
네.
다 드렸어요.
그렇죠. 어.
땡땡땡 타임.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우리가 모두 같이 하자.
예, 모두 같이 우리가 every every 땡땡 그, 예, 그게 있어요.
우리가 또, 그렇죠. Everyday. 우리가 또, 네. 네. 아, 무슨 종목인지 모르지만 뭐 유일하게 흑자 전환할 수 있는 우리가 every 수익 같이 볼 수 있는 뭔가 로봇이 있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네, 그쵸, 그쵸, 그쵸. 여러분, 서치하시면 다 나와요. 서치하시면. 음, 네, 에브리하게 좀, 예, 이렇게.
네, 알겠습니다. 어, 무슨 종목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디톡스탁에서는 정말 이 종목명을 오픈할 수가 없어요.
네, 정말 궁금하죠. 네,
정말 죄송하지만 궁금하시죠? 어, 우리가 또 에브리 다 같이 어, 로봇에 관련한 이 종목을 가지고 오셨다.
네,
유일한 흑자 전환을 한 기업이다. 라는 말씀을 해주시면서 로봇 내에서도 upside가 많이 열려있는 이 종목을 언급해 주셨어요. 하지만 종목만 안다고 우리가 어떻게 끝이 나나요?
그쵸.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타점입니다. 그 타점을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시면 우리 박건영 전문가님께서 딱 들어갈 타이밍에 정확한 라인까지 잡아드려요. 그래서 수익이 안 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 수익이 수익의 극대화를 누릴 수 있는 그 기회를 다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십오 분 남았습니다. 한 분이라도 빨리 들어오셔야지만이 이 좋은 종목에 가장 유망한 업종에 가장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의 타점까지 백 퍼센트 무료로 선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거짓말 안 하죠. 최고의 수익을 달리고 있는 우리 반도체 바이블이라 불리는 박건영 전문가님과 함께하고 있고요. 저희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저희 냉큼 들어오셔서 우리 에브리 다 같이 수익 볼 수 있는 이 종목의 타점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